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. 이름은 유성복이고요. 저는 육십구 년도 이월 십칠일에 태어났고요. 사는 곳은 증평 초중리에 살고 있습니다. 아, 제 가족관계는 이남 삼녀 중 막내딸로 태어났고요. 제일 개구진 딸아이로 태어나서 어머니가 좀 고생 좀 하셨어요. 어머니 아버지 다 돌아가셨어요. 이 년 삼 개월 되셨고 가끔가다 엄마 생각나서 많이 울기도 합니다. 제가 딸로 태어나다 보니까 아들을 바라셨는지 이름도 성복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셨고요. 그래 아들을 낳는다 그래서 끝내는 또 아들을 낳으시더라고요. 막내로. 딸로서는 셋째 딸입니다. 제 어릴 적 꿈은 조금 남들보다 튀다 보니까 모르겠어요. 제 어릴 적 꿈은 의외로 좀 열심히, 그러니까 집안이 농사를 너무 많이 짓다 보니까 촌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무조건 도시로 가서 돈 많이 벌어야 된다는 생각을 했는데 커가면서 운동선수가 꿈이었어요. 그래서 나름대로, 어, 학교 다니면서 원하지도 않던 태권도도 해봤고, 어, 킥복싱도 해봤고, 막 운동은 좀 섭렵을 해서 좀 잘하는 편입니다. 학창시절에 솔직히 저희들 학창시절에 무엇을 집중한다기보다는 그 좀 새로운 곳에 하다 보니까 공부도 뒷전인 것 같고요. 그 아이들하고 놀러 다니는 게 우선이다 보니까 부모님 말씀 잘 안 들었잖아요. 그래도 어머, 저게 어머님, 저희 친정어머니가 좀 깨어 계시던 분이다 보니까 여자들도 대학까지는 졸업을 해야 된다는 게 되게 강하게, 그치, 그 강하게 말씀하시던 분이셨어요. 장사를 하시면서도 아들이건 딸이건 간에 대학은 졸업해야 된다는 거를 교육열이 상당히 높으셨어요. 그럼에도 아들 위주로 치우치시다 보니까 딸들은 전문대라도 가라고 그걸 강요하셨지 사년대는 원하지 않으시더라고요. 그런 가정에서 좀 태어나다 보니까, 살다 보니까 의외로 좀 그런 데는 좀 개방적이었고 공부를 좀 해야 된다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생긴 거답지 않게 공부는 안 하고 좀 놀았습니다. <laughs> 솔직히 공부엔 취미가 없었습니다.
저희 신랑은 직장 생활을 하면서 같이 만나게 됐습니다. 근데 그때는 만나긴 만났는데 철없던 시절에 만나가지고 부모님이 늦게 가라 늦게 가라 했는데 그거를 무시하고 제 스물네 살에 시집 갔습니다. 저한테 제일 힘들었던 시기가 아마 오십 대, 이제 사십 대 후반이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의도치 않게 아이들을 유산했을 때도 있었고 하다 보니까 그때가 많이 아팠던 것 같아요. 그, 그거를 잘 극복을 했고 지금은 아주 그냥 그런 고비가 있었으니까 지금의 제가 있던 것 같습니다. 살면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그 또한 지나가리라. 나폴레옹의 명언이라고는 알고 있는데 아무리 힘들어도 그게 그 순간에 머물러 있지는 않더라고요. 힘든 일이 있을 때는 이 또한 그 또한 지나가리라 항상 되새기면서 매사를 아마 그렇게 생-, 생활을 하는 것 같아요. 저한테 소중한 하루는 우리 늦둥이가 태어난 날이요. 정말로 힘들게 들어서지 않을 줄 알았는데 어떻게 찾아와가지고 많이 고민도 했습니다. 지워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할 때 뱃속에서 발로 차는 그 아이 태동을 보고 나한테 찾아온 아이인데 한번 같이 가보자는 생각하에서 제가 마음을 고쳐먹었을 때 정말로 힘든 시기였는데 그 아이를 낳고 났을 때 아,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도 줬고 지금은 그 막내딸로 인해서 세상을 다시 사는 기분이랍니다. 제 꿈을 못 이뤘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모든 걸 능가를 해서 조금 그 스파르타식으로 교육을 시키다 보니까 이게 조금 엇나가는 편도 있고 그런 면이 좀 많더라고요. 그래서 늦둥이 막내딸한테 지금 핸드볼을 열심히 가르치고 있습니다. 나름대로 열심히 뒷바라지도 잘하고 있고요. 학창 시절에 읽었던 뿌리라는 책이고요. 제가 나이 들어서 읽은 책은 영업할 때 읽었던 책인데 김경, 김용식 씨의 십, 십 미터만 더 뛰어봐라는 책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의가 일하다 보면 힘들어서 주저앉는 경우가 많은데 그 순간 주저앉지 말고 한 발자국만 더, 한 발짝만 더 뛰어보고 나서 힘들 때 주저앉더라도 거기 그 순간 지친다 해서 뛰어, 주저앉지 말고 딱 한 발자국만, 십 미터만 더 뛰어봤을 때 그때 좀 나아지는 게 있지 않을까라는, 그래서 제가 그 책을 좀 많이 읽었던 것 같습니다.
아, 제 하는 일이 어, 증평에서 아파트마다 돌아다니던 과일 장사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뵙다가 어느 날 갑자기 어, 요양원 가셨어, 그 돌아가셨어 하는 걸 보다 보니까 사람의 목숨이 순서는 없기, 없기 때문에 저는 그날 그날 최선을 다하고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그런 생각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.